개장수를 알아보기라도 하는 것일까? 갑자기 낯선 환경에 처했기 때문이라고 보기엔 일반 유기견 보호소에 버려진 강아지들과 너무나도 다른 모습들. 우리는 개장수와 동행해 개들의 반응을 살펴보기로 했다. 개들은 정말 개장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까? 팔려가기로 결정된 이 개는 어떤 저항조차 하지 못한 채 두려워하는 기색이 역력했다.
오줌 싸지. 개집에서 다, 일단 다 싸먹었구만.
낯선 사람만 보면 쉴 새 없이 짖고 대든다는 사나운 개들.